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생각하며 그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 발에 등불이 되어 우리가 가는 곳에 어디를 가든지 비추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잘못된 판단과 근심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오늘 아침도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주님 우리에게 주신 교훈을 우리가 달게 받고 마음판에 새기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이 시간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루살렘은 바울에게 있어 사명의 중요한 종착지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루살렘에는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였죠. 바울은 이제 성전에서 유대인들, 유대인들이면서 기독교로 개종하였던 자들의 그 불만, 그들의 불평, 그들의 오해를 불식시켜 주기 위하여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요구사항, 그들이 율법 준수에 대하여 바울 사도를 오해하고 있었으니 바울이 정결의식, 결례를 행함으로써 그리고 그들이 그, 그들 중에 네 명의 서원한 자들이 제사를 드릴 때 비용을 바울이 대신 대줌으로써 아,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바울이 행하고 있다. 그들의 오해를 불식시켜주는 그런 자리에 참여하고 있었죠. 그러나 그 자리에 있을 때 이제 아시아에서 유대인들이 쫓아왔습니다. 아시아에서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바울을 붙잡아서 거기에 있었던 예루살렘의 많은 군중들을 선동하여 바울이 율법을 거슬렀다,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하는 누명을 씌운 것입니다. 순간 성전이 소동이 일어나게 되죠. 소동이 일어나게 되고 수많은 무리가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볼 것은 그런 속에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사 바울을 군중의 손에서 건져내사 뜻밖의 군중 앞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억울한 사건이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지만 하나님의 손에서는 복음을 위한 기회요 영광이 이르는 자리로 바울의 그 핍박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길에서 억울한 상황을 만날 때가 많죠. 이유 없는 비난을 듣기도 하고 선을 행했음에도 오해와 공격을 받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통해 하나님은 신자의 믿음을 단련하시고 오히려 복음의 문을 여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체포 사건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바울의 믿음을 보여주는데요. 이곳에서 세 가지 교훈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로 거짓 선동에 붙잡힌 바울 사도의 현재의 상황입니다. 이십칠 절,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바울은 현재 성전에서 결례, 정결의식, 정결의식, 서원하였던 그 네 명의 유대인들, 그들과 함께 정결의식을 이제 서원의 기간이 다 차자 정결의식을 행하고 있었죠. 제사 비용도 바울이 다 대주면서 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이것이 비본질적인 것이라면 그들과 눈높이를 갖게 나아가겠다 하였던 그런 헌신과 그런 감동의 모습을 분명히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의식에 참여하던 중에 칠 일, 곧 이제 이십칠 절 앞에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칠 일이 지나서 이제 바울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는데, 바울은 그들이 원했던 평가를 얻지 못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폭력적으로 바울을 고발하여 선동하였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영광에 참여했던 자 아닙니까? 바울이 성전에 누구보다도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실 자녀, 자녀의 참여함일 것입니다. 성전의 복음으로 사역하는 자를 성전에서 폭력적이고 억압적으로 대하는 것이 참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에 대해 지극히 열심을 가지고 있는 채 하였지만 이런 식으로 오히려 성전에 대하여 망령되이 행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을 밀고한 자들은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아니라 특이한 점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명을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거듭 사도행전을 하면서 말씀드리지만 아시아는 터키, 오늘날의 터키, 튀르키예죠. 터키, 튀르키예 지역의 내륙 지방에 있는 곳이 아시아이겠죠. 아시아. 그 아시아 지역에서 지중해가 이제 그 바다가 밑에 끼어 있고 바다를 건너와서 팔레스타인 지경이 바로 예루살렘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아시아로부터 유대인들이 얼마나 큰 열심이어서 바울을 잡아 죽이기 위해 온 것입니까? 우리가 이런 일들을 사도행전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이 차 전도 여행 때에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이, 그 이제 데, 데살로니가에, 데살로니가에서 삼 주간의 복음을 전했죠. 그리고 나서 바울 사도가 베레아로 갔는데 거기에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 유대인들이 쫓아와가지고 바울 사도를 고, 그, 괴롭히는 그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런 고소고발과 어떤 비난과 거짓 선동이 난무하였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시아에서 그 먼 길을 그 바울 사도 한 명을 잡아 죽이기 위하여 왔다. 그들이 취한 방법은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었다라고 나와 있죠. 충동질하여 바울에 대해 분노를 폭발시키게 만든 것입니다. 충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추기는 거죠. 부추기는 것입니다. 나 말고 나만 그러면은 모르는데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을 부추겨서 마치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간 것과 같이 여겨버리도록, 그리하여 바울 사도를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죽이려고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이나 로마 당국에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군중들을 충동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의 전략인 것입니다. 결국은 직접적으로 바울 사도의 죄를 발견할 수가 당연히 없죠. 선인이고 의인이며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그렇게 되자 선동, 군인, 군중들을 선종, 선동하여서 분위기를 만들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예수님이 죄가 있으셔서 죽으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 죄도 없으신 분이 총독이 와서 신문을 해보고 질의응답을 해보니 아무 죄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들이 저 예수를 죽이라고 죽이라고 선동하니 그들이 소리를 지르니 등 떠밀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마치 충동질은 그와 같은 것입니다. 아무 내용도 모르고 사람들이 선동하였을 때 겉 껍데기, 결과만 보고 그 내용은 살펴보지도 않고 충동질에 가담하게 되어 진리를 훼손하는 일들이, 이런 일들이 사실 우리가 사는 때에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리들이 다 같이 한 목소리를 내고 선동할 때 그 무리들의 이해 집단에 대해 신자라면 정확하게 따져보고 공부해보고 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 근거 없이 선동에 대하여서 감정적인 조장에 휘둘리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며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직무에 책임에 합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에베소에서도 이 아시아에서 선동한 자들은 아마도 에베소에서 선동했던 그들일 것입니다. 에베소에서도 그 일이 똑같이 있지 않았습니까? 또 있었죠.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해서 에베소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에베소는 아시아에 있는 대표적인 도시이죠. 중심지였단 말입니다. 에베소에서 복음을 바울 사도가 전하자 기적과 표적이 일어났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수만 명이 믿었다라고 했습니다. 그 에베소에서 아데미 신전에, 아데미 신전의 그 여신상을 모형을 만들어서 파는 조합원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자가 중심이 되어 거기 조합원들 그리고 군중들을 선동하여 이자가 바로 우리, 우리, 그 우리 신에 대한 모독을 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이 이익이, 이윤이 끊기게 되어진 것이 사실 그들의 바울 사도를 선동한 목적이었는데 그건 싹 쏙 감추고 이제 바울 사도가 신성 모독을 하는 것과 같이 여겨 그를 고발하여 죽이려 하였던 것이 그들의 명분이었으니 선동은 그런 것입니다. 충동은 그렇게 이유를 숨기고 사실상 그 목적을 가지고 있는 핵심 분자들이 배후 세력들이 있죠. 있습니다. 다 전략을 짜고 계획을 하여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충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군중들은 그 전략을 짠 사람들의 의도를 당연히 발견하지 못하고 겉으로 보여지는 선동질에만 넘어가서 결국은 본질을 왜곡한 채 선인과 의인들을 죽이고 괴롭히는 일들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를 한번 봐보십시오. 둘째로 이십팔 절이죠. 그들의 왜곡된 고발과 감정적 선동의 군중을 보십시오. 이십팔 절에 그들이 뭐라고 외칩니까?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훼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게 하였다 하니, 그들이 바울에 대해 무리의 분노를 돋구었던 말들은 거짓되고 잘못된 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각처에서 백성과 율법과 성전을 훼방하고 더럽게 한 자라고 한 자라고 외쳐댔습니다. 외치되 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 바울이라는 복음 전도자에 대하여 그가 마치 악인 중에 악인인 것과 같은 느낌을 주게 하기 위하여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외쳐서 큰 소리로 외쳐서 몰아붙이고 사람들의 감정을 조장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감정을 조장하기 위하여서 그들이 선택하는 것은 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위기를 조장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참 기독교, 진리는 사실 복음을 외쳐서 전하는 것이지만 아무 논리 없이 외치는 것이 아니죠. 기독교는 참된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원수들은 기독교가 나쁜 것이라는 것을 결코 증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억지 논리를 펼치기 때문입니다. 감정에 기반하여 소리치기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무 논리가 없이 늘 감정적인 것에 기반하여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에 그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기독교는 이십 세기의 가장 유명한 설교자였고 저명한 신학자이자 설교자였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죠. Logic on fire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붙는 논리이다. 기독교의 진리는 불붙는 논리인 것입니다. 그 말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첫째로 논리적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교리 체계이고 논리적인 것이고 개연성이 있으며 합리적이고 합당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인간 체계와 인간 이성이 반드시 이해할 수 있는 아주 탄탄한 체계적인 논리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어떤 개념도 억지스러움이 없고 역사와 문법과 그 신학적인 구조 아래 총체적이며 균형 잡힌 논리를 갖춘 것이 바로 진리이다. 성경의 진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불붙는 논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붙은 논리, 불, 불이 붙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만큼 그 열정과 그 내용, 그 감정에 있어서 감화가 있고 살아있다라는 것이죠. 불이 활활 타오르듯 교리의 점화가 되면, 논리의 점화가 되면 그 불붙는 논리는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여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사로잡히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이죠. 그러나 그들은 정반대인 것입니다. 전혀 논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상, 막상 이단적인 자들과 그리고 이단적인 이단자들과 기독교를 박해하거나 비판하려고 하는 자들과 대화를 해보면 상당히 그들은 감정적이고 논리적으로 침착하게 우리가 대응하면 계속 같은 얘기만 점점점 고조돼서 더 큰 소리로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당신 같은 사람과 말이 안 통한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본인이 논리가 없는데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감정적인 대응에 맞서서 따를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들은 분노밖에 할 줄 모르고 소리치는 것밖에 할 줄 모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신의 주장이 옳지 않으면 그 공백을 소리치는 것으로 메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그들이 말하는 그 논리를 봐보십시오. 그 논리는 너무나 뻔하고 억지고 거짓이고 추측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훼방하여, 율법을 훼방하여 각처에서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 더럽게 하였다. 사실 바울은 유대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율법을 바르게 해석해 준 사람 아닙니까? 오히려 그들은 거꾸로 얘기하고 있죠. 바울이 율법을 해하였고 성전을 모독하였다고 거꾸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느끼기에는 바울이 자신들을 공격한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바르게 해석해 주니까 그들이 바르게 모르고 있으니까 본인들이 주장하는 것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바울 사도가 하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그래서 바울이 얘기했던 것은 당신들만이 선민이 아니라 참 선민은, 참 하나님의 백성은 영적 이스라엘이다. 율법의 의식에 안주하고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라고 하는 매개체, 중보자를 통해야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유대인들에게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했던 셋째로 근거 없는 추측, 추측과 억울한 비난에 대하여 살펴보십시오. 얼마나 혼란해집니까? 이십구 절에 이는 저희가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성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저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그러니까 바울이 사람들을 선동하고 율법을 비하하고 성전을 훼손했다는 내용의 그 구체적인 일화가 뭐냐면 드로비모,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 에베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에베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이라는 것을 뜻하겠죠. 그 이방인 에베소 사람을 그가 이제 헬라인이었던 것처럼 보이죠. 그를 데리고 이십팔 절의 하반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성전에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하반절에 그 드로비모가 이십팔 절에서 말했던 그 헬라인이고 그 에베소 사람이고 이방인이면서 이방인이면서 헬라인인 그 드로비모, 에베소 사람, 아시아 사람 드로비모를, 드로비모를 데리고 바울이 성전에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잘못이냐면 유대인들의 관습에 의하면 성전 안에 들어갈 때 이방인들을 데리고 들어가는 것은 사형에 처한다. 이방인이 들어갈 시 사형에 처한다라고 하는 관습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성전으로 들어가는 뜰 담장에는 헬라어와 라틴어로 이방인들이 들어올 시 사형에 처한다라는 문구가 쓰여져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즉 바울은 바울 자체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가는 출입이 가능했던 자였지만 드로비모는 들어갈 자격이 없는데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이 드로비모를 데리고 들어갔다는 결론을 내리고 바, 바울 사도를 고발하고 그를 때려 죽이려고 한 것이죠. 근데 이것은 거짓말이고 추측에 대한 내용일 것입니다. 거짓 정보에 대한 중상모략이죠. 악인들은 거짓된 고소를 위하여 증거들을 찾아낼 때까지 집요하게 땅, 땅을 팝니다. 아마도 그들은 바울이 성전 안이 아니라, 그러니까 작은 비슷한 어떤 이야기거리가 될 만한 걸 갖고 와서 크게 확대 재생산하여 거짓으로 선동을 하는 게 그들의 특징이지 않습니까? 바울이 시내에서 한 이방인과 있는 것을 보았겠죠. 그가 드로비모였겠죠. 그것을 본 것을 토대로 꾸며냈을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이토록 불의하고 근거 없는 추측을 통해 선인을 끌어내리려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거짓말도 정당화하죠.
악의적인 자들이 지혜롭고 선한 자들이 행한 고마운 일을 악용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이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신자는 억울한 비방을 피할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바울처럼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복음을 전해도 사람들은 오해하고 왜곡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진리 가운데 바로 설수록 악의적인 비난과 거짓된 말에 더 노출될 것입니다. 진리는 분명하죠. 선명한 것입니다. 이것은 온전하게 진리를 이해하고 그 안에 감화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것을 왜곡하거나 축소하거나 가감하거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진리에 있는 그대로를 분명하게 선명하게 제시하다 보면 세속적이고 그리고 세상에 빠져 있는 자들은 상당히 기분을 나, 기분이 나쁘게 되어 있습니다. 진리는 당연하게 거룩한 것이고 고결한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전달했을 때 죄인이고 인간적이고 땅의 것을 사랑하는 자들은 불쾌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치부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자기의 치부에 대하여서 부드러운 사람이라면 인정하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좀 불쾌하게 여기다가 이것을 계속 진리를 주장하게 되면 나중에는 그만하라고 하다가 더 주장하게 되고 관철함을 당하게 되면 이제 화를 내고 나중에는 진리를 주장하는 자들을 오히려 박해하는 데까지 나가게 됩니다. 이것은 성경이 늘 얘기하는 신자들이 이 땅을 살아가게 되어졌을 때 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다. 바울 사도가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든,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핍박을 받을 것이다. 이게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도 얘기하시는 것처럼 세상이 너를, 너희를 미워하면 그것이 너희를 미워한 것이 아니라 나를 미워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정신을 가지고 그것을 세상에 전하는 것이란 세상은 그것을 달갑게 여기지 않고 심지어 달갑게 여기지 않는 것에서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계속 그것을 고수하게 되면 세상은 핍박하게 되어집니다. 칼을 들고 달려옵니다. 칼을 들고 와서 뒤에서 꽂아버리는 것이 세상의 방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는 먼저 늘 이 진리를 수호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자들과 교제하고 모임을 가지면서 연대를 해야 되고 선한 싸움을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들 무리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무리 가운데에서 서로 보호해주고 서로 방어해주면서 서로 권면해주고 서로 위로해주는 자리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세상에 나가야 됩니다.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서 나가야 돼서 비춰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오게 되어지는 박해는 필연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박해가 필연적이지만 그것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거짓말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박해에서 오게 되어지는 그들의 잘못된 행동들, 그리고 그들의 그 아집과 거짓된 선동들은 반드시 거짓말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의 삶 가운데 덮어 씌워지는 거짓과 비방은 결국 하나님께서 가만히 놔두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빛 가운데 모든 것을 밝혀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낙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 막 발버둥 치면서 나를 변호하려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막 분노하고 소리치르죠. 소리치고 거짓 선동할 때 휩쓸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똑같이 감정적인 대응을 하게 되어지면 거, 그것은 그들에게 걸려 넘어지는 꼴이 되게 되는 것이니 말이죠. 거짓을 퍼뜨리는 자들의 특징은 논리가 아니라 분노이고 감정이니 우리는 그들에게 휘둘리지 말고 진리로 맞서야 되는 것입니다. 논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logic on fire, 불붙는 논리로 우리는 그들에게 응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복음의 진리를 얻게 되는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이 진리로 인하여 그들이 부끄럽게 되고 하나님이 그것을 들치우게 되, 들춰내게 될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이 갈등의 상황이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억울한 상황이 변호의 자리에서 더 나아가 간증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억울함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순간조차 복음을 전할 통로로 삼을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삼십 절 이하에 보면 결국은 바울이 죽임을 당하기 일보 직전에 로마의 천부장이 찾아와서 바울을 탈출시켜주죠. 거기서 건져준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손이죠. 그게 건짐을 받게 되어지고 바울이 이제 로마 천부장이 물어보죠. 어떻게 된 것이냐? 진짜 네가 죄를 졌냐라고 해서 바울이 내가 이것을 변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해가지고 로마 천부장이 회중들 앞에서 바울 사도에게 발언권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의 상황에 대해 변호를 하는 것. 결국은 복음 전할 기회로 삼게 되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바울은 억울한 고발과 폭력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는 스스로 변호하기보다 하나님께 맡겼고 결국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우리도 신앙의 길에서 이유 없는 비난과 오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억울함은 결코 무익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얻는 억울함은 무익한 것이 아니다. 빌립보서 일 장 마지막 절인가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 은혜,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가 믿음을 가지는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고난도 따라오게 될 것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거짓과 분노가 퍼지는 상황 속에서도 그 소리에 휘둘리지 말고 진리 위에 굳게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아시며 억울한 순간조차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선한 열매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삶 속 억울함과 고난의 순간도 단순한 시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복음을 드러낼 자라는 그런 증거해주는 것임을 알고 우리가 담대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들이 예기치 않은 상황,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 특별히 진리 안에서 바른 복음을 전하다가 얻게 되는 억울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며 하나님이 신원하여 주시며 거짓을 드러내시고 진리 안에서 바로 잡아주실 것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결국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